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이제 이 차 알속기까지 끝내고 벌써 이른 밭들은 봉지까지 다 씌웠더라고요. 그래서 상반기 작업이 얼추 다 끝났다라고 보고, 그래서 이때까지 궁금했던 내용들을 쭉 정리해가지고 대표님한테 여쭤볼 건데 대표님이 아시는 대로 답변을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저희가 적심하는 원리, 그리고 부초를 따는데 언제까지 따야 되는지 요거를 먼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우선 적심부터 언제 하는지, 그리고 왜 해야 되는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적심은 어, 제일 주된 그 목적이 창립을 도와주는 겁니다. 어, 적심을 하지 않고 계속 순이 자라는 대로 내버려뒀을 때는 어, 아무래도 그 순이 크는 쪽으로 힘을 쓰다 보니까 열매 쪽으로 힘을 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어, 적심을 하면서 앞으로 나가는 양분을 열매로 보내서 창립을 잘하게 도와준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이제 목표인 거고, 이제 두 번째는 적심을 하지 않고 계속 키웠을 때는 우리가 포도나무와 나무 사이를 어, 예를 들면 이 미터, 이 점 오 미터 이렇게 간격을 두고 이제 형성을 시켰는데, 그걸 내버려 두면 막 옆에 나무도 침범하고 이래서 그늘도 지고 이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잡아주는 역할도 있고, 그래서 이제 햇빛 투광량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이제 한번 보는 거고, 그리고 세 번째는 얘를 그냥 계속 키우면 물론 열매가 맺혔을 때도 어, 열매를 키우고 익히는데 역할을 잎들이 해야 되는데 그 순지르기 적심을 안 하면 계속 나무 크는 대로만 가기 때문에 필요한 잎수를 확보한 다음에는 무조건 적심을 해서 적정 잎수를 확보하고 창립을 돕게 하고, 어, 나무와 나무 사이를 침범하지 않게 해서, 어, 햇빛 그 받는 양도 많게 하고 또 열매 수확하는 데까지도 양분을 잘 전달할 수 있게 하는 게 이제 크게 세 가지 정도의 목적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그러면 적심을 하는 기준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언제 정, 그러니까 시기로 봐야 될까요? 아니면 잎수로 봐야 될까요? 언제 적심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뭐 그 꽃송이 위에서 뭐 몇 마디에서 적심한다. 또 옛날 우리 초기에 캠벨얼리 그, 어, 공부를 할 때는 뭐 오백 원짜리 동전만 할 때 뭐 적심을 한다. 뭐 열세 임, 열네 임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예를 들어 천평 농사만 짓는다라고 하더라도 결과모지가 굉장히 많은데 그거를 어느 세월에 다 세서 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조금 뭐 개량된 방법으로 조금 손쉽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나름 기준을 정해서 해봤는데, 어, 그게 상당히 효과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여러 연도에 걸쳐서 해봤는데 괜찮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정립을 해봤는데 그 그림으로 한번 그려서 한번 해 보여, 어, 보여드리도록 한번 해볼게요. 위에서, 어, 보는 거예요. 위에서 이렇게 결과모지가 이렇게 있고, 여기서 이렇게 이제 아 이게 주지가 있고 결과모지가 이렇게 엇갈려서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 어쨌든 이 가지가 위에서 봤을 때는 이런데, 어, 이거를 가지를 지탱해주는 덕 시설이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웨이크만식이든 덕식이든. 그럼 요 점선이 이제 철사라고 이렇게 가정을 하는 거예요. 일 번 선, 우리는 일 번 선, 요거 이제 주지, 그리고 여기에 이 번 선, 그리고 여기가 여기 이제 삼 번 선인데, 요거는 이쪽 방향으로 오면은 요것도 일 번 선, 이 번 선, 요것도 이렇게 삼 번 선이 있는데, 요 나무와 나무 사이의 거리에 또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왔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랬을 때 일 번 선을 보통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에 띄우고, 어, 이 번 선도 보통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에 띄웁니다. 그리고 이 삼 번 선은 요 주지와 요 주지의 딱 절반, 절반에서 이거를 딱 띄워놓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쪽에 나무가 있을 때도 여기서 일 번, 이 번, 이렇게 삼 번이 있으면 요 나무와 요 나무의 절반의 삼 번 선을 띄운다는 거지. 그러면은 삼 번 선은 어쨌든 나무와 나무와 딱 중간에 띄워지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일 번 선에서 우리가 여기다가 고리를 이렇게 걸잖아요. 가지가 안 움직이게. 그리고 이 번 선에는 굳이 막 걸진 않더라도 이렇게 펴준단 말이에요. 그리고 삼 번 선 넘어갔을 때 이렇게 한 마디 이파리 하나 남겨놓고 적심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요게 옥천의 하우스 기준으로 하면 요 나무와 나무 사이가 보통 한 이 미터 정도 되고, 요 가운데 요 삼 번 선은 보통 일 미터 딱 가운데 띄어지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요 일 미터에 몇 이파리가 달리느냐? 수세가 센 쥬얼머스켓 같은 경우 일곱, 여덟 장, 그 열매 위에서 일곱, 여덟 장 해서 적심을 한 거고, 그래서 주얼 같은 경우는 적심을 한 그 여기서 적심을 했을 때 부초에서 나오는 또 이파리 하나, 둘, 세 개나 두 개를 남기고 잎을 확보한다고 우리 먼저 한번 했잖아요.
그런데 보통의 경우 이렇게 일 번 선, 이 번 선, 삼 번 선 일 미터까지 갔을 때 적심을 일괄적으로 이렇게 했, 했을 때 보면은 잎수가 시드레스 같은 경우는 열 석 장, 열네 장 이렇게 되는 거고, 주월도 간벌을 해가지고 수관을 넓게 한 거는 그 정도 잎수가 확보가 돼요. 그러면은 오백 그램, 육백 그램 한 송이 익히는 이파리는 충분히 확, 확, 확보할 수가 있죠. 근데 이제 여기서 수세에 세고 약하고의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어, 여기까지 도달할 때 수세가 약한 거는 도달하기 전에 꽃이 먼저 피는 게 있을 테고, 보통 이파리 하나, 둘, 세 개에서 이렇게 꽃대가 많이 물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도달하기 전에 꽃이 펴. 그러면은 이때 적심을 하느냐 마느냐 하죠. 일 미터에 도달하기 전에 꽃이 핀다는 거는 수세가 안정화됐거나 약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굳이 이거는 적심을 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안에서 적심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근데 수세가 적당한 거는, 어, 여기에서 꽃대가 물고 나오고 꽃이 필 정도 되면은 보통은 요 선을 넘을랑말랑 해요. 그러면 넘어가면 한 잎 남기고 자르면 돼. 근데 왜 한 잎을 남기느냐? 한 잎을 안 남기고 자르면 여기서 자르게 되잖아요. 그러면 얘가 굵어지면서 무거우니까 이렇게 처져. 그러면 이렇게 사람이 다닐 때 이게 머리에 걸려요. 근데 이렇게 한 마디를 남기면 요 선에 걸쳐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걸쳐져 있으니까 사람이 다녀도 안 걸리는 거지. 그래서 한 마디를 남기는 거예요. 그런데 수세가 센 거는 어떻게 하냐? 센 거는 꽃피기 전에 벌써 이만큼 가는 거 있어요. 근데 수세가 전반적으로 비슷하다 할 것 같으면 그냥 넘어간 상태에서 일괄 적심을 하면 돼요. 근데 유독 몇 개가 막 이만큼 길게 간다. 그러면 걔만 먼저 일 차적으로 적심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덜 큰 애들 있죠. 덜 커서 개화하는 애들 쪽으로 양분이 가기 때문에 여기까지 금방 쫓아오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우리가 순따기 할 때도 한번 설명을 해드렸고, 그래서 적심을 할 때는 요즘은, 어, 조금 더 편리하고 능률적으로 하기 위해서 기준선을 띄워놓는데, 보통 그게 기준선은 일 미터, 일 미터 내외에서 이 선을 넘어갔을 때 한눈 두고 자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한 십수년을 해봤는데 어떤 품종을 적용을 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네, 그 다음에 부초 따기는 그럼 언제 시작해서 언제까지 진행을 하는 게 좋을까요?
자, 이제 여기서 적심을 했어요. 적심을 딱 하는 순간, 어, 일, 이 가려고 했던 양분들이 일단 여기 열매에, 어, 양분을 보내고, 그렇게 하고도 여기에 또 부초를, 어, 곁가지를 계속해서 형성시키죠.
그러면 어, 적심하고 개화 보통 할 때 적심을 하게 되니까 이때는 모든, 그러니까 이렇게 주얼 머스켓처럼 수세가 아주 센 경우를 제외하고 일반적인 품종은 모든 마디마디에 나오는 부초는 다 제거한다. 왜냐하면 적심해놓고 부초가 나가는 거를 그냥 방치하면 이 잎마다 마디마다 부초가 나와서 그 잎수가 굉장히 많아질 텐데 이거를 내버려 두면 막 우거지겠죠. 그래서 햇빛도 덜 들어오고, 우리 순따기 할 때 햇빛이 잘 들어오면은 그게 천연 살균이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부초를 어지럽게 제거하지 않으면 어, 햇빛도 안 들어오고 통풍도 잘 안 되고 하니까 곰팡이도 올 거고 뭐 그런 어, 벌레들도 더 낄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기 때문에 전부 다 제거해 주는 거예요. 그럼 이 부초를 언제까지 따느냐? 수확할 때까지 따는 거죠. 일 차적으로는. 수확할 때까지 다 따고, 그렇다고 수확하고서 그러면 안 따느냐? 아니에요. 수확하고도 사실은 싹 제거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수확할 때까지는 열매를 익히기 위해서 양분을 이렇게 다 보냈다 하면은 수확을 딱 하는 순간 이제 먹여 살릴 포도가 없, 없어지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어디로 가느냐? 이제 앞으로 나가는 힘을 쓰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방치하잖아요. 그래서 양분이 눈마다 저장하고 줄기 저장하고 이렇게 뿌리로 가가지고 나무를 튼튼하게 하는데 양분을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이 부초들을 안 따고 내버려 두거나 방치를 하면은 이 양분이 그냥 저장을 안 하고 이쪽으로 다 나가서 그냥 없어지는 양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세를 적당하게 관리를 하면은 부초가 몇 번 따고 안 따도 될 정도로 아주 양호하게 형성이 되는데, 우리 처음에 말한 주얼 머스켓처럼 그런 나무들은 어마어마하게 세게 나오기 때문에 나올 때마다 얼른 십 센티미터 이상 크기 전에 따줘야 돼요. 근데 왜 십 센티미터 정도냐? 그때는 새순이 나와가지고 굉장히 연해서 이게 제끼면 싹 잘 빠지는데, 이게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점점점 크면은 이게, 이게 심이 박혀요. 그러면 안 따져. 그럼 가위질을 해야 되거든. 그럼 가위질을 하면은 그 나온 자리를 정확하게 자르면 모르겠는데 그게 안 되면 한 마디 두 마디에서 자르게 돼요. 그러면 거기서 부초가 또 나. 그냥 부초 발생만 많아지는 거예요. 연했을 때 얼른 따서 원초적으로 제거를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지.
그럼 부초 따기의 가장 중요한 원리라고 하면은 불필요한 에너지가 밖으로 새는 걸 막아줘가지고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부초 따기라고 보면 될까요?
아, 그렇죠. 실제로 오백에서 육백 그램 한 송이를 익히는데 그게 과도한 잎수가 필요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적정한 잎수를 확보한 이후에는 그 잎을 건강하게 관리해주는 쪽으로 우리가 신경을 쓰는 게 그 포도 수확하는데, 다수확하는데 아주 핵심적인 그 요소인 거예요. 그 또 다른 이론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잎수를 많게 하면은 포도 송이를 크게 하거나 많이 달아도 잘 익는다, 뭐 이런 이론들이 있는데 실제로 해보면 그렇게 안 된다. 어, 그래서 마냥 이 가지 길이를 길게 해서 열매를 크게 단다, 이, 이거는 어쨌든 전체 길이의 삼분의 일 이상은 소비고 삼분의 이가 이제 저장인데, 이게 길다고 해서 그 이 이론이 똑같이 적용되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뭐든지 적정 잎수가 있는데 적정 잎수를 오버하더라도 그게 포도 품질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이게 우리가 실증으로 해봤을 때, 예, 드러난 결과예요.
대표님, 그리고 나무 수세에 따라서 부초가 달라질까요?
어, 많이 달라지죠. 우리 쥬얼 머스켓은 뭐 계속 지금 나오고 있고, 그 똑같은 쥬얼 머스켓 오 미터, 십 미터짜리 이렇게 봤을 때 오늘도 한번 보셨겠지만 십 미터짜리는 나오더라도 약하게 나오거나 거의 멎어 있는 상태고, 오 미터짜리는 뭐 막 지금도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노력을 더 많이 해야 되겠어. 오 미터짜리는 계속 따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벌써 사람의 노력도 두 배 이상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밭들은 수관을 넓게 펼쳐가지고 수세를 안정화시키는 게 우리 생산자들로 봤을 때는 가장 이상적인 방법인 거예요.
그럼 수세가 안정되었다라고 평가가 되면은 부초 따기에 대한 노력도 훨씬 줄어든다는 이야기인 거네요.
음. 어, 뭐 굉장히 줄어들죠. 만약에 이거를, 어, 조금 더 확장을 했다. 잎도 작아지고 마디도 작아지고 이런 결과물들이 계속 나오다 보면은, 어, 소비되는 양분들이 다 열매로 집중되니까 실질적으로는 열매가 더 잘 맺히고 잘 크고 더 잘 익어요.
네, 이제 두 번째 질문을 드릴 텐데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 어, 굳이 새벽에 물을 주지 않고 열 시부터 물을 주는 이유가 궁금하고, 두 번째는 지금 물을 줌에 따라 가지고 물이 부족한지 물이 적당한지 물이 좀 과한지를 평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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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죠. 왜 꼭 물을 열 시에 줘야 되느냐? 근데 사실 열 시에 주라고 하는 법은 없어요. 예, 법은 없는데 우리가 이제 수년간 해본 결과에 의하면, 어, 우리 사람도 아침에 일어나서 찬물을 먹게 되면은 배가 싸르르 아플 때가 있죠. 근데 사실 포도도 비슷해요. 그래서 포도는 뭐 이렇게 물을 뭐 한참 햇빛에 데펴서 주지 않고 그냥 그 자동 관수 해가지고 지하 관정에서 직접 주는 경우가 보통은 대부분이거든요. 채소랑 달라서. 그럼 지하수 온도는 보통 평균 십사 도잖아요. 그러니까 십사 도면은 한여름에는 사실 굉장히 시원한 정도의 온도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뿌리에 직접적으로 새벽에 들어간다 할 것 같으면 사람 배 아픈 것 마냥 얘들도 잔뿌리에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열 시는 왜 괜찮냐? 어, 그건 뭐 제가 뿌리를 캐보지 않아서 스트레스 어느 정도 받는지 그것까지는 모르겠지만 열 시 정도 되면 대기 온도도 굉장히 높고 그리고 증산을 굉장히 활발하게 할 때예요. 그래서 그때 이렇게 들어가면 스트레스도 덜 받고 필요할 때 바로 물을 공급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밭이 응급 상황이 생겨서 밤에도 줄 수 있죠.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다음에는 그냥 아침 해 떠가지고 증산이 활발하게 시작될 때 그때 주는 게 제일 좋다는 거지. 뭐 의사들이 하루 이 리터 먹으면 좋다니까 뭐 배부른데도 먹으면 힘들잖아. 이게 똑같은 거죠. 그런데 우리가 개화 전까지 개화하고 뭐 알속기 하기 일 차 단단히 할 때까지는 이슬이 좀 맺히는데 요즘 보면 잘 안 맺히죠. 근데 이거는 어, 밤의 온도와 아침 온도 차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슬이 맺힐 조건이 잘 안 돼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판단하느냐? 근데 아침에는 잘 몰라요. 근데 오후에 점심 먹고 제일 뜨거울 때 두세 시쯤에 어, 포도 덕 위에 이렇게 우리가 밑에서 보면 열매만 보이니까 의자를 놓고 사다리를 놓고 덕 위를 이렇게 딱 봐요. 그러면 위에 부초도 나올 테고 새순도 가늘은 건 서 있을 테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때 시드는 정도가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하는 거예요. 물이 부족하면 이렇게 새순이 희마리가 없어요. 야들야들하고 시들은 감이 탁 눈으로 느껴지지. 싱싱하지 않지. 그러면 아, 이 밭은 물이 조금 부족하구나. 그리고 적당한 밭은 어쨌든 정상적인 그 수세를 유지하는 것. 지금까지 우리가 해왔던 수세 정도를 계속 유지하는 게 정상적인 밭이고, 그런데 내가 죽어서 확인을 제대로 안 하거나 우리 밭에 따라서 많이 들어갈 수도 있는 문제니까 같은 십오 분이라도 그랬을 때 많은 거는 어, 낚싯대처럼 이렇게 또 휘어지거나 적심을 한 위치에서 부초를 따면 또 부초가 발생을 하는데 이렇게 굵게 나오는 거는 수세가 센 거예요. 그러면 물이 많다는 얘기지. 그런 밭들은 물을 줄여야 되는 거고, 또 가늘하게 나오면서도 시드는 밭들은 조금만 더 늘려주면 되는데 열 시에 늘려주는 것보다는 차라리 열두 시쯤 뜨거울 때 늘려주는 게 조금 좋아요.
네, 세 번째 질문인데 일 번 선이나 이 번 선 정도에서 가지가 멈춰버렸는데 포도가 잘 달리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그때는 포도를 끝까지 가지고 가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포도를 미리 솎아버리는 게 좋을까요?
음.
그렇죠. 그런 질문도 많죠. 근데 약한 가지일수록 열매가 잘 달려요. 왜냐하면 어쨌든 생존 본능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내 몸이 약하거나 이렇게 되면 열매를 먼저 맺는 습성이 있어서 열매를 잘 맺어요.
생존 본능?
그래서 사실 이게 어느 정도까지 같이 커주기 때문에 굉장히 아까워요. 그런데 우리는 영속적으로 재배를 해야 되잖아요. 올해만 딱 본다 하면 그거를 그냥 수확하면 되는데, 그런 가지들은 약하니까 덜 큰 거고 생존을 위해서 열매를 키운 건데, 그렇게 되면은 열매의 모든 양분이 집중되니까 내년도 양분이 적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내년도 수확량이 영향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여기 이제 여기가 어 주지, 그리고 여기가 이제 어 가지가 이렇게 우리가 유인을 해놨는데, 여기가 일 번 선, 이 번 선, 일 번 선, 이 번 선 이렇게 있으면 우리가 이제 고리를 보통 일 번 선에 걸어요. 고정을 하느라고. 그런데 일 번 선에 까딱까딱하게 걸려 있는 거, 열매가 아무리 좋아도 요거는 무조건 제거한다. 그리고 어, 여기까지 이 번 선까지 갔어요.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여기 이제 사십, 사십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어, 여기가 오십, 오십 될 수도 있어요. 포도밭에 따라서. 그런데 여기에 왔는데 여기까지 온 그, 어, 가지의 굵기가 너무 가늘다. 기본적으로 한 송이를 우리가 달기로 했는데 이런 가지들이 많으면 어, 뭐 한 세 가지 중에 하나는 제거를 해주는 게 좋아요. 그런데 여기 두 번째 선까지 온 것들이 뭐 보통 오 밀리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는 유지하고 있다. 그러면 한 송씩 다 달아도 어, 수확하고 내년도 저장 양분 만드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어요.